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예, SPG요.
매수가 비중은요?
34,200원에 50%인데요.
네.
제가 다른 로봇회사는 다 적자고 이거 하나 흑자 나는 걸 보고 또 유보율이 1,800%가 돼서 매수를 했거든요.
네네.
그런데 어느 정도 가격까지 보는 게 좋을까 하고 문의드렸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런 거 볼 때는 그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는 재무적인 부분인 거잖아요. 이 재무적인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인 부분, 이게 두 개를 같이 봐야 돼요.
예.
첫 번째는 아까 얘기했지만 지금 현 상황을 보는 게 우리 재무적인 분석이거든요.
예.
이 회사의 상태가 어떠냐?
예.
라는 것들은 주가가 먼저 반영이 돼요.
예.
그래서 주가가 먼저 움직여요.
예.
근데 어느 정도의 선에서 이 주가가 반영된 이 재무적인 형태의 주가가 반영이 된 것들은 움직이지 않아요.
예.
더 움직이지 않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때는 뭐냐, 이제 모멘텀을 봐야 되는 거예요. 이제 어떤 모멘텀?
예.
SPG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로봇 관련 중에 실적이 나는 기업이에요.
예.
다른 로봇 관련주는 실적이 없어요.
예.
보이는 게 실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앞으로의 로봇 관련주 모멘텀이 많은데 이 종목은 단점이 하나가 딱 있어요.
예. 예.
뭐냐면 이 신용이 좀 있어요.
예.
누군가 돈을 빌려서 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이게 한 6%대가 넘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맥심을 볼 때 우리가 이제 신용이 조금 많아요라고 하는 거는 7% 이상 되면 되게 좀 많다고 얘기하거든요.
예.
그러면 신용이 많다는 거는 이제 시장이 빠지거나 이렇게 시장에 이제 조정이 들어올 때 반대 매매에 시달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는 단기 매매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네.
단기 매매.
예.
그러니까 이게 비중이 좀 높잖아요.
예.
장기적인 면에서 여기 보면 이 꼬랑지가 이렇게 윗꼬리라 그래요.
예.
위가 딱딱 나오는 자리가 매물이거든요.
예.
그럼 이 자리가 얼마냐?
예.
38,000원? 요 자리에 오면 그냥 일단은 반 정도 줄이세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홀딩하고 떨어지든지 안 떨어지든지 보고 있다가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그때 또 사서 가져가면 돼요.
예.
그 대신에 우리가
예, 38,000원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저는 그렇게 보여요.
예.
그러니까 그 언저리까지 한 번 더 들어올 거예요.
예.
그러면 그때 좀 팔고 반 정도 팔고 반은 홀딩.
예.
그렇게 지켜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방송 잘 보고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